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수시원서 접수 기간이 다가오기 이전에 2022학년도 주요 대학의 수시 전형을 순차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경찰대, 공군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학들은 특수한 대학들로 일반적인 대학 전형과는 차이를 보이는데요. 그럼 세부적인 사항은 우리가 함께 모집 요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화면에 제시되어 있는 모집 요강은 2022학년도 경찰대학 신입생 모집 요강입니다. 5월 달에 학교 홈페이지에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인 교육 목표와 제시되어 있고 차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심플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모집 요강을 바탕으로 저희 블로그에서 주요한 사항들을 바탕으로 수시 모집 전형 요강을 만들었는데요. 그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찰대학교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경찰대학교는 전형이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로만 나뉘고 있습니다. 네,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심플하죠. 자, 이 학교는 또한 인문자연 계열 구분 없이 응시가 가능한데요. 또한 가장 특징적인 것으로 남녀가 통합되어 있고 학과 구분 없이 단일 모집 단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은 입학 정원 및 학과 진학 지원 자격입니다. 전체 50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일반 전형에서는 44명, 특별 전형에서는 총 6명을 선발하게 되네요. 굉장히 적은 수를 인원을 모집을 하게 되죠. 그 다음은 학력과 연령에 따라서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의 지원 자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연령은 1980년 1월 1일부터 2005년 12월 31일 기간 중에 출생한 사람이라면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국적은 반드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전형 방법이 나와 있네요. 네, 여러분 이 부분도 다른 학교와 다르니 함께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1차 시험이 있고 그 다음에 2차 시험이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한 최종 사정이 있습니다. 네, 1차 시험에서는 우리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출제 범위도 이렇게 모집 요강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시험에서는 어떤 걸 하냐면 경찰대학교잖아요. 신체검사, 체력검사, 적성검사, 면접시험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사정에서는 1차 시험 성적, 그리고 체력검사, 면접, 학교생활기록부 성적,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체검사 세부 기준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 직무에 적합한 신체로 이렇게 그 기준이 제시되어 있고 문신에 대한 것 또한 여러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미리미리 아시고 잘 관리하셔서 이 전형에 잘 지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체력검사 평가 종목 및 기준인데요. 여기서는 성별에 따라서 남자와 여자로 구분되어서 그 기준이 다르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반 전형에서는 경쟁률이 92대 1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경찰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합격생의 수기 일부분입니다. 네, 여러분 경찰대학교에서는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학교에 합격한 학생들이 이렇게 자신의 수기를 굉장히 자세하게 적어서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뿐만 블로그에 제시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 전체의 수기를 보신다면 보다 도움이 될 것인데요. 이 학생은 1차 시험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이 바로 수능 공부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 물론 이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치러지는 시험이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것 그리고 수능에 나오는 것 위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 경찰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수능 준비를 꾸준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공군사관학교입니다. 네, 공군사관학교도 경찰대와 마찬가지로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는 대신 남녀가 구분이 되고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이 구분이 됩니다. 아까 경찰대학교에서는 구분 없이 모집을 했었죠. 이 부분 차이점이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모집 인원입니다. 역시 성별, 남자, 여자 따라서 그리고 인문 자열 계열에 따라서 이렇게 상이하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는 모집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우선 선발과 종합 선발입니다. 우선 선발에서는 다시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으로 나뉩니다. 일반 전형에서는 우리가 174명 내외를 선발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우선 선발에서 비선발자 대상으로, 즉 수능을 포함해서 선발하는 것이 바로 종합선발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은 지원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출생 연도가 이렇게 명시되어 있네요. 이 부분 잘 보시고요. 여기서부터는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자인데요. 이러한 상황을 잘 보셔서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 포함되지는 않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도 보니까 1차 시험과 2차 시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1차 시험 함께 보도록 할게요. 역시 여기서도 지역에 따라서 1차 시험이 치러지는 곳이 다 다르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지역에서 하게 될지 잘 봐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보시면 과목을 보면 국어, 영어, 수학을 함께 보게 됩니다. 여기서도 출제 범위가 어떤 과목에서 출제가 되는지 나와 있는데요. 네, 여러분 학교에서 다 배우는 내용들이니까 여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신 관리 그리고 수능 공부하는 것이 곧 1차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다 생각하시면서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2차 시험입니다. 2차 시험은 1차 시험 합격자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여기 2차 시험에서는 신체검사, 체력검정, 그리고 면접을 보게 되고 또 학교생활 기록부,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모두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선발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경쟁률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작년에는 48대 1이었는데 올해는 25대 1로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 나오는 학생의 사례를 볼 건데요. 네, 여기는 지금 내신이 잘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내신 등급이 중요한 학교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번 보면 내신 등급이 1.25 등급이었던 학생이 바로 공군사관학교에 1차 시험에서 통과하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꼭 이러한 등급이어야 1차 시험에 합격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정도 수준의 공부를 했던 학생이 붙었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육군사관학교입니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사관학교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로만 나뉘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는 일반 전형에서 우선 선발로 고교 학교장 추천, 적성우수, 그리고 종합 선발이 있습니다. 자, 모집 정원 및 모집 전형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총 330명을 선발하는데 여기도 보면 남자, 여자 성별이 구분되어 있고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이 계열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모집 전형을 보시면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일반과 특별 전형이 있는데 일반 전형에는 우선 선발과 종합 선발이 있었습니다. 전형 요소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우선 선발에서는 1차 시험, 2차 시험, 내신도 들어가고요. 대신 여기는 수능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종합선발은 1차, 2차 내신의 수능까지 포함이 됩니다. 다음은 입학 자격 및 전형 일자입니다. 네, 여기서는 만 17세 이상에서 21세 미만의 미혼 남녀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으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차 시험과 2차 시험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시험 과목은 다 동일하게 국어, 영어, 수학입니다. 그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공통된 출제 범위가 있고 또 그 계열별로 다른 출제 범위가 있으니 이 부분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차 시험에 합격한 대상자들은 서류를 제출하게 되는데요. 바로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봉사활동 확인서, 그리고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 그리고 이에 해당하는 검정고시 합격자는 검정고시 합격증까지 모두 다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2차 시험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시험을 보게 됩니다. 시험 주요 기준과 신체 등의 기준이 모집 요강에 이와 같이 세부적으로 나와 있으니 2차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다시 한 번 더 모집 요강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우선 선발 특별 전형을 보시면 여기서는 수능이 포함되지 않는데요. 바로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과 적성 우수 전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에서 어떠한 요소들이 시험 평가에 들어가는지 제시되어 있으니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 학교에서는 고교 내신 성적을 어떻게 배점하고 반영 과목이 무엇인지를 명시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적용이 되는 전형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 반영 과목 및 배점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필수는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이네요. 네, 배점도 각각 확인을 해주시고요. 선택은 인문계열과 자연계열별로 이렇게 나뉘고 있었습니다. 자, 종합선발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종합선발의 선발 기준은 성별, 계열별 총점순에 의해 선발하게 됩니다. 종합선발 배점과 합격자 발표 및 등록에 대한 자세한 안내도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만약에 최종 성적 동점자가 발생 시에는 2차 시험, 그 다음은 수능 시험, 그 다음은 내신, 그 다음은 1차 시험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아무래도 사관학교는 2차 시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대학들과의 전형과는 다소 차이가 있으니 학교 홈페이지에서 한 번 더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고요. 육사 전형별 경쟁률은 비공개로 이뤄집니다. 대신 전체 경쟁률은 26대 1이었습니다. 네, 보통 육사는 합격자의 평균 내신 등급이 3등급대라고 합니다. 사관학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신이 중요한 전형 요소가 아닌 20처인데요.
보통 일반고 출신은 1, 2등급대도 많고 특목고 자사고 출신은 3등급에서 5등급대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고에서도 3등급에서 5등급 내신을 등급을 가진 학생이 붙은 사례가 또한 많다고 보았는데요. 네, 여러분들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 내신 등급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한 학생의 경우에는 종합선발에서 2차 추가 합격했는데요. 이 학생은 지방의 일반고에 재학하며 내신 평균 1.71 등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3년 내내 내신은 상승 곡선이었고 봉사시간은 139시간 정도 했다고 하네요. 네, 물론 육군사관학교는 자체 시험도 있고 일반적인 전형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등급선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이 친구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해군사관학교입니다. 먼저 주요 변동 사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원 가능 연령이 3월 1일에서 1월 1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즉 2001년 1월 2일부터 2005년 1월 1일 사이에 출생한 자입니다. 그리고 1차 시험 수학 선택 과목을 신설하였네요. 이것은 바로 인문계열과 자연계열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네, 여러분 선택 과목 신설하였으니 이 부분 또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교생활 기록부 성적 반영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1학년, 기존에는 1학년 30, 2학년 30, 3학년 40 비율로 반영했다면 전 학년 과목의 평균 성적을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 수학능력시험 계열별 반영 과목 또한 변경되었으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집 정원입니다. 우선 선발에서는 고교 학교장 추천 일반 우선 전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 선발이 있습니다. 다음은 1차 시험 안내입니다. 전국 12개 장소에서 시험이 치러지고요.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여러분들이 평가받게 됩니다. 시험 출제 내용 이와 같이 제시되어 있으니 잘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은 2차 시험입니다. 네, 다른 학교와 동일하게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을 보고 또한 AI 면접도 본다고 하네요. 네, 이 부분은 이 학교에서만 치러지는 것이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학교 생기부 성적 반영이 다음과 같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네, 이 부분 또한 어쨌든 들어가는 부분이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부적인 사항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을 보시면 1차 시험과 그리고 학생부, 그리고 면접, 잠재 역량 평가, 체력 검정, 한국사 가산점, 체력 가산점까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점수를 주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 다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반 우선 전형에서는 최대 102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여기서 또한 배점이 1차 시험, 학생부, 면접, 체력 검정, 한국사 가산점, 체력 가산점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가산점을 챙길 수 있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서 채우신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유리하게 차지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종합선발 세부사항입니다. 여기서는 수능시험, 그리고 학생부, 그리고 면접, 체력 검정, 체력 가산점이 들어가게 되네요. 성적 반영 과목은 인문과 자연계열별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경쟁률은 22대 1이었습니다. 네, 해군사관학교도 다른 사관학교와 마찬가지로 내신 성적의 영향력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합격자 대부분 3, 4등급을 받았는데 낮게는 5등급인 학생들도 합격을 한 사례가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1차 시험 통과이겠죠. 어떤 한 학생의 경우에는 내신 평균 등급이 2.56 등급이었다고 합니다. 이 학생은 원래 진로 희망이 교사로 되어 있었고 총학생의 총무를 맡기도 하고 지역아동센터에서 1년간 중학생 수학 멘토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어느 정도 등급선인지 만약에 참고하신다면 이 학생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시 모집 요강을 함께 봤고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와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